따라. 이게 뭔가요? 오.
나 저 사람들이 너무 예쁘게 나오네. 인생샷이야.
귀여워. 안녕. 벚꽃 먹었어. 봤어?
그치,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우와.
랄랄라.
랄랄라.
리오야.
여기, 어? 오.
예약 바로 간다.
오, 오, 오. 설마 저거 당.
좋아?
다 좋아.
matcha 크레이프. 오.
너 크레이프 좋아. 어, not full. I'm not full. Half, half. <laughs> 응.
어.
화이트 베이스.
<laughs>
우와. 와우. 아, 밑에 빵도 있네.
아, 그러네. 이거 먹어 그러면?
소이밀크. 우와.
따란.
바이. 짜지 푸딩.
짜지 짜지.
찐찐.
유튜브 1919. Bye.
짜지 뿌리 맛있어요.
No.
찐친 최고. 안녕. 리오 조심해서 가.
Bye요. 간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귀요미즈 테라.
그냥 귀요미즈레가 아니라
귀요미 즈데라. 벚꽃 보러 왔어요.
진짜 구라.
우리 얼굴인 거야. 귀요미 대주라예요.
대자라.
대저라. 와, 이상적인 가족입니다.
아. 응? 스고이네.
근데 여기 유명한 거.
아, 교토랑 오사카랑 다르지.
이 타이밍에. 야, 배 채우러.
어때요?
입에서 녹아요. <laughs> 어디 갔지?
그럴까? 여기서 먹자. 네, 맛있겠다. 자, 지혜의 이름을 소개합니다. 지혜. <laughs>
웨이팅 중이에요.
너 여기 점 있다.
응. 이거 여드름 옛날에 짜다가 생긴 거야.
진짜? 한큐.
한큐백화점에서 현규야 보고 있니? <laughs> 박현규 보고 있니?
지혜는 1시간 동안 고민 중. <laughs> 메뉴를. <laughs> 지혜 사마가 곧 나올 예정.
지혜 사마.
지혜 사마.
어, 우리 거다.
맛집 추천.
최고. 한국어도 해주세요. <laughs>
<laughs>
사실 저번에 포틀랜드 전재산 때 안 올린 거 엄청 후회했거든.
공항은 그리고 인지에. 자, 뭐가 나올지. 헉! 진짜? 와, 진짜? 와, 와.
내가 원하던 거.
원하던 거 딱 나왔어. 대박.
따라.
야.
かっこいいからなんじゃない? 왜? 우왕. 무슨 무적이야 이거는? 뭔지 알아?
그냥 일반인가? 이게 엄청 찾아놨다.
<laughs> 사랑이 넘친다.
오, 봉지까지.
헉, 봉지! 투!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 위에서.
さあ、皆さんでね、お友達を誘って、皆さんの笑うさあ導入遊び数分間お化け大会ですよ。
화이팅! 응. 세게!
さあ、いらっしゃい。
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あ、中のお化けさんたちもね、元気出してご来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あ、お化け大会ですよ。
진짜?
数分間のお遊び。
우왕.
お化けが出るから面白い。
お化けが出るから面白い。
少しのお時間でね、
お笑いお遊び数分間お化け。
とか死ぬよ。
안녕.
벚꽃 봐요.
벚꽃 안녕. 진짜 예뻐요. 꼭 오세요.
<laughs> 추천!
추천!
벚꽃! <laughs>
누가 꼬시게요? 누가 꼬시게요?
여기 세 개 중에? 오른쪽? <laughs> 왼쪽?
맥도날드?
맥도날드 정답. <laughs> 정답 삼겹살. 해도 되는 거 맞겠지?
네, 해주세요. 어때? 뭐가 나올까? 아, 자동으로 나오는 건가?
따라라란따.
자, 보여주세요.
이거 끊어도 돼. 끊어도 돼. 끊어도 돼.
<laughs> 자,
난 미츠리가 나왔어.
미츠리?
응.
아, 언니가 좋아하는 캐릭터. 진짜? 와, 언니 운이 오늘 왜 이렇게 좋아? 미쳤다.
대박.
미쳤어. 어떻게 이게 갖고 싶은 게 딱 나와? 미치리, 얘 미치리래요, 미치리.
미츠리짱.
좋겠다. 언니 완전 럭키야.
그러게.
아, 나도 뽑아볼게. 귀엽다. 이건 뭐지?
돈가스의 하루.
돈가스 하루.
와 함께.
근데 계속
아니 근데 외계인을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
추워.
불쌍하다. 나 아포?